어디 아줌마가 이렇게 하고 나는 배를 내놓고는 못 다닐 것 같아요 하시면은 젊은 사람들 보니까 우리도 한번 해보죠 뭐. 안녕하세요, 드레스베티입니다. 진짜 가을이 기어이 오고야 말았어요. 오늘은 적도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누구나 꼭 한 벌쯤은 가지고 있을 요 니트 가디건을 꾸민 듯 안 꾸민 듯 예쁘게 코디해서 입는 법에 대하여 세 가지 버전으로 한번 알아봤어요. 첫 번째는 이 블랙 플리츠 A라인으로 가죽을 입었어요. 그리고 여성스럽고 포근한 이미지를 더해줄 진주 목걸이를 해줄 거고요. 그리고 요 블랙 메리제인도 같이 신어줄 건데 색깔 맞춰서 신어보자니 내가 또 그렇게까지 <laughs> 한없이 침착하고 차분하고 고운 사람만은 아니잖아. 그래서 빨간색 양말로 요렇게 포인트를 한번 줘볼게요. 어떤가요? <laughs> 양말에다가 요렇게 색깔로 포인트를 주니까 조금 더 트렌드를 잘 이해하는 사람 같이 보이지 않을까요? 음, 그리고 다른 방법도 까만 양말이랑 운동화로 변신 한번 해볼게요. 신발하고 양말 바꿔 신으면서 비니까지 한번 같이 써봤어요. 이거 놀러 갈 때 좋을 것 같지 않아요? 그리고 두 번째, 이번에는 에코 가죽 팬츠를 입었는데 기장이라든가 통이라든가 조금 핏이 어정쩡한 것 같아요. 예쁘지가 않아. 그럴 때는 같은 색깔의 부츠를 이렇게 미들로 저는 선택을 했는데, 암튼 통이 넓은 거를 이렇게 골라서 요 안에다가 바지 단을 한번 넣어서 입어보자고요. 자, 이렇게요. 바지 핏이 어정쩡했었는데 이렇게 부츠 입구에다가 바지 밑단을 집어 넣었더니 핏이 훨씬 더 자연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색깔의 연결감 때문에 다리가 길어 보이니까 비율도 더 좋아 보이고, 거기다가 이렇게 단가라 티셔츠를 색깔 맞춰서 한번 어부바로 해볼 건데, 음, 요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축 늘어줘도 괜찮고, 또 요즘은 이렇게들 하던데요. 이렇게들 젊은 사람들 <laughs> 보니까 우리도 한번 해보죠 뭐.
Yes!
이렇게 어때요? 정말 멋 많이 부린 것 같지 않은데 은근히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? 단풍놀이 갈 때 이렇게 입고 가도 좋을 것 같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예요. 어, 회색 스트라이프 줄이 은은하게 들어간, 그리고 여기 버건디로 포인트가 돼 있는 바지를 골랐는데 위에 뷔스티에를 안에 이너로 입었어요. 저는 조금 짧게 입었는데 어디 아줌마가 이렇게 하고 나는 배를 내놓고는 못 다닐 것 같아요 하시면은 긴 거 입으셔도 상관없고, 뭐 아니면은 나시탑 입으셔도 상관없고, 이렇게 하고 가디건을 살짝 걸쳐줬어요.
그리고 액세서리를 어, 실버로 했는데 회색하고 실버 액세서리가 연결감이 좋아서 되게 잘 어울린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백도 같은 실버로 거기다가 신발까지 색깔 같이 맞춰줄 거예요. 어때요? 저녁 식사 자리에도 괜찮을 것 같고, 그리고 뭐 전시회 정도도 요 정도 차림은 괜찮지 않을까요?